엄마 찍어줄래, 시안이가?
됐다. 잘 찍었어.
잘 보자. 네, 콜라 하나만요.
콜라?
네.
콜라 먹으면 아빠처럼 뚱뚱해져.
네, 제로로
엄마가 먹으면 안 뚱뚱해져.
아빠가 먹으면 뚱뚱해지고.
응, 계속 계속.
계속 계속?
응, 저기 청창까지 뚫릴 것 같은데.
뚱뚱.
아!
<laughs> 뚱뚱해지나? 저는 오늘 시안이가 쉬는 날이어서 같이 밥을 먹으러 왔습니다. 짠! 아, 쉬는 날은 너무 힘들어요. <laughs> 하지만 시안이가 데이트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엄마 여기 술 같은 통 같은 게 있네.
술통 맞아.
술통?
너 언제 커서 엄마랑 와인 먹을 거야? 물 마셔. 엄마도 따라줘.
내가 따라줄게.
조심해.
모두 다 흘렁흘렁 보여.
응?
물을 마시다 보다 물을 보니까 응.
진짜? 그럼 까르보나라 하나랑 엄마는 김치볶음밥 먹을까?
손,
오.
여기는 좀 안 좋다. 아가들도 놀긴 놀고 맞지?
엄마 찍어줄래, 시안이가?
어떡해?
그냥 시안이가 멋있나 안 멋있나 찍어줄래?
너무 가까워서 안 보여.
그래?
됐다. 잘 찍었어.
잘 보자. 진짜로 잘 찍었어?
응. 어때?
<laughs> 잘 찍었네. <laughs> 진짜 이거 시안아, 이거 시안이가 봤을 때 멋있어?
응.
와, 시안이 예술적인 감각이 있다. 엄마 어?
엄마 매우서.
너무 잘 나와서 이렇게 해서 <laughs> 찍어줘. 엄마 진짜 멋있다.
잘 나와.
오케이! 한 장만.
살짝 가까이.
오케이.
오늘은 쉬는 날입니다.
응, 시안아.
오늘은 먹을 거를 챙겨왔습니다.
챙겨왔어?
<laughs> 아니, 까먹었어.
그랬어. 우리 그래서 사 먹는 거잖아. 먹을 거 안 챙겨와서.
여기에 컵도 있습니다. 그리고 맨 위에입니다. 그리고 7번입니다. 여기는 노란 벽이 있습니다. 여기로 보시려면 여기는 맨 내려와서 여기는 다 보입니다. 그늘도 있습니다. 저기 보여?
어디? 이거 찍히고 있는 거야?
저기
아, 그늘도 있어.
그늘도 있고요. 저기는 차길입니다. 그리고 차랑 오토바이가 달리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엄마입니다.
안녕.
그리고
짠. 짠, 음식 나왔어. 먹어보자.
엄마 다 나왔어?
두 개만 시켰어, 일단. 더 먹고 싶어?
아니, 길다랗고 짜장면 같은 거 그런 거.
아, 그게 여기는 면이 이건가 봐. 한번 먹어보자.
면?
응.
면이 이거야?
이런 면도 있어. 근데 이제 음식점마다 이면 저면 다 다르거든?
네.
그래서 걔 한번 먹어보면 어때?
면이 아닌데? 면도 없어.
근데 그게 면이야.
엄마, 나는 이런 거 안 묻혀있는 거.
응, 맛있어. 먹어봐.
이거 다 깨끗하게 하면서 먹고.
아, 그냥 먹는 거야. 빨리 먹어봐.
응. 이거 안 묻어있다, 해.
응, 그거 먹어봐.
아니, 얘가 살짝 묻어있네.
다 먹어도 돼. 빨리 먹어봐. 안 뜨거워.
좀 뜨겁다.
맛있어? 아닌데?
난 뜨거워, 살짝.
알았어. 후 불어 먹어.
엄마는 어른이니까 그렇지. 응, 이거 맛있다.
진짜?
응.
응. 이런 면도 맛있어?
어. 고기 맛있다, 엄마.
진짜 고기 먹어볼까? 엄마 이거 먹어봐. 고기 먹어봐.
아니, 먼저 이거 먹어봐.
시안이가 준 거.
응. 맛있지? 또 먹고 싶어? 큰 거야, 좀.
고마워.
나도 큰 걸 줬나, 엄마가?
응, 짠.
짠. 버섯이야.
시안이 버섯도 잘 먹어?
응.
아, 최고네.
거기서 먹었을 때는 버섯이 맛이 없었어.
네, 여기 테라스 7번인데 콜라 하나만요.
콜라?
네.
콜라 먹으면 아빠처럼 뚱뚱해지나.
네, 제로로 주세요.
엄마가 먹으면 안 뚱뚱해져.
그래? 그런 게 있어?
그런 게 있지.
아빠가 먹으면 뚱뚱해지고?
응. 계속 계속.
계속 계속?
응.
어떡해? 아빠는?
저기 천장까지 뚫릴 것 같은데.
뚱뚱.
아!
<laughs> 시안이가 들 수 있을까, 아빠?
내가?
어.
그건 못 되지.
왜?
이 소스도 맛있어, 좀.
엄마가 한 거는?
엄마가 한 거는 더 맛있어.
진짜?
여기 거는 엄마 거보다 좀 맛있는데 엄마 거가 더 맛있어. 엄마가 손질해준 거는.
아. 시안아, 얼음 더 넣어줄까?
응.
오! Oh my god. Oh my god.
<laughs> 이거.
어. 키즈카페 가려면 많이 먹어야 되거든?
응. 좀 맛있다.
맛있지? 다 식었지?
<laughs>